보기에는 그게 잘 티가 나지 않는. 그래서 많은 감독님들께서 그래서 저의 얼굴을 많이 좋아해 주셨던 게 좀 어찌 보면 평범하고 굉장히 무의 느낌에 가까운데 그 뒤에는 더 많은 것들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역할을 그만큼의 부담감이 다 너무 있는 역할들이었고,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인물들을 다시 아예 완전 처음으로 되돌아가 보면 굉장히 깨끗한 정말 소녀의 이미지를 가진 인물들이었어요. 이 마리아도 너무나 많은 아픔과 여러 일들이 많았지만 그 누구보다도 순수한 소녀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, 한 여자이면서도 굉장히 약한 존재이지만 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, 저는 그냥 그 시나리오의 감독님이 쓰신 그 인물이 가진 감정을 제가 같이 옆에 연기하는 상대 배우에게 잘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, 또 관객분들께는 또 이 하나의 스크린을 걸러서 저를 만나시다 보니까 제가 준비하고 가진 거에 100%가 아닌 그 120%, 130%를 제가 준비하지 않으면 전달이 되지 않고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 인물을 100% 다 이해하진 못했겠지만 관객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아, 마리아라면 쟤는 저럴 수 있겠다라고 그냥 고개가 이렇게 끄덕여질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됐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예.